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원조 쎈언니 채연에게 너 나와라고 하며 데스매치 도전장을 던졌는데요. 이후에 벌어진 김다현 양의 놀라운 인성이 포착이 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과연 김다현 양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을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자, 다음 누구 나가요? 오케이, 일로 와요. 자, 오케이, 일로 와요.
저희는
자, 언니 잡는 다현, 언니 잡는 다현 출발합니다.
지목을 할 것인지.
누굽니까? 자, 그러면
과연 다현이가 우리의 예상과 똑같이.
채연, 너 나와!
아!
채연, 너 나와!
아!
선생님 킬러구나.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었어요.
너 저번 주에도 선생님들 그렇게 불러내더니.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현아.
저는 바이브 선생님의 가을 타나봐.
와.
아, 이 노래 어머머머머. 맥 어디 갔니, 맥?
약간 가을 타나봐.
맥 어디 갔어?
가을은 우리.
맥 어디 갔어?
가을은 우리.
가을 타요? 다현이도?
아니, 조금씩 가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오.
아우, 춥다. 아우, 춥다.
타나봐.
맥 어디 갔어?
가을은 우리가 하냐.
다현아, 가자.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를까? 너무 궁금하다. 아, 궁금하다. 다현이 버전.
다현이가 이 노래를 참 이해하고 부른.
와우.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사랑은 돌고 돌아 떠나버리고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추억을 돌고 돌아 멈춰서
느낌이 완전 다르네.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너. Baby I'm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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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g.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나 가을 타나봐. 가을 타나봐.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rolling falling falling falling. 가을 타나봐. 내 뭘 해도 채워지지 않는 시간들 곁을 스쳐가는 많은 사람들 외로운 계절이 왔나봐. Baby I'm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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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g.
아무리 잊어봐도 짙어져가는 너 혼자 널 기다리나 봐. 가을 타나 봐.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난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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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너 혼자 너 나 가을 타나 봐. 가을 타나 봐. 네가 그리워. Baby, I'm missing you every night. 네가 없는 이 거리에 나 혼자 널 나 외로웠나 봐. 사랑하나 봐. 보고 싶나 봐. 너를 보내놓고 아직 나 혼자 널 네가 날 떠나가던 시린 이 계절이 돌아오면 사랑하나 봐. 가을 타나 봐.
됐다. 됐다.
잘했다. 잘했다.
다현아, 너무
가을 타나 봐.
잘했어.
이거는 가을 타봤다.
제발! 제발!
와.
좋아요. 97점. 가능성 있어. 안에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너무 잘했어. 너무 다현이 사랑해요, 진짜.
너무 잘 탔어, 가을을. 너무 잘한다고.
다현이 키우고 싶어요.
저희는 뭐.